이번에 계주분께서는 얼마 전에 복귀하신 복귀 유저분이십니다. 이번에 기회가 돼서 19,000 FV를 질렀습니다. 19,000 FV로 원상님이 원하는 팩깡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팩깡으로 성능팀 보강을 좀 요청을 해주셨거든요. 이거는 보강하기에는 너무 많이 좀 보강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홀딩으로 바꾸시는 게 낫겠다. 홀딩으로 바꾸시고 보강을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킹만 놔둘게요. 킹이랑 굴리트만 놔두고 우선 최대한 조금 좀 해보도록 할 건데, 이강인까지 놔두고 솔직히 이거 사는 게 맞아서 지금. 근데 아무리 봐도 근데 다른 거보단 이게 그나마 낫긴 해. 그렇긴 해요. 근데 여러분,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이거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TP 나오겠지. 아씨, 장난하냐? 너무 심하잖아. 아, 이거 주작이잖아. 이거 이 정도면 진짜 아니, 너무하지 않아요, 여러분? 아니, 제가 이번 한 계정에서만 이러면 내가 여기서 좀 안 됐습니다라고 하고 말겠는데, 지금 제 계정, 다음 분 계정, 그 다음 분 계정, 이번 계정, 네 계정 다 여기 안 나올 수가 없네 이게. 아니, 이게 어떻게 이래. 하나, 씨발. 또 TP 나오나 설마? 그나마 씨발 좋은 거 하나 떴다. 와, 씨. 6개 가가지고 2개 선수 나왔네. 와, 씨. 너무하다. 아니, 이게, 아니 진짜 확률이 50%가 맞는 거야? 아니, 이게 궁금하네. 아니, 난 제가 궁금한 건 그거야. 그냥 넥슨에서 게임 만들 때 내는 확률이 아닌 실제 유저들이 뽑았을 때 나오는 확률에 50%가 돼요 이거? 근데? 여기서도 이걸 TP 나오면 나이스! 와, 씨. 와, 만회했다 씨발. 와, 레만 나오자. 아니고요. 자, 뭐야, 그 지엘린인가 그게 아닌가? 지엘린스키 오진. 얘는 써도 되는데 이분 팀에서는 파는 게 나을 것 같다. 우선 팔게요. 이런 거 어차피 이게 좀 팀에서 못 쓰니까. 이 정도면 우선은 어차피 팀에 있는 거를 팔고 해봤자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다 싼 애들이라서 지금 있는 돈으로 최대한으로 맞춰야 되거든요. 홀딩으로 가서 조금 가성비 스쿼드 느낌으로 한번 짜보자 여러분. 가성비 스쿼드. 예를 들면 여기서는 근데 얘만한 게 없을 텐데. 얘만한 게 없을 텐데 솔직히. 얘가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양발라크라. 안돼. 저거밖에 없어. 저거 쓰고 왼쪽은 무조건 이걸로 가야 됩니다.
스트라이커 아무리 봐도 근데 이게 맞아. 근데 진짜 마티바 말티밖에 없겠는데 여러분 이건? 이거 하자. 스트라이커 알바레스 123 오진 쓸 바에는 124 라우타로 30 쓴 게 나아요. CDM 쪽에 로카텔리 같은 거 쓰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이 정도만 해서 가성비적으로 좀 가자. 자, 그러면은 CDM은 저거 로카텔리 하나 가고 CM은 한쪽이 이강인이기 때문에 한쪽은 좀 피지컬이 좀 필요해요. 근데 지금 팀 전체 오버롤이 124가 전체적으로 안 넘기 때문에 125 사비치를 쓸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너무 과투자지. 그렇게 치면은 중미가 너무 빡세버리는 팀이 되기 때문에 좀 그 아래쪽에서 주엘린턴 같은 거 오진 3진 오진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레인더러스나 주엘린턴 중에 하나 쓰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국밥으로 여겨지는 레인더러스 3진 하나 갖고 가겠습니다. 네. 가져가자. 3진 가져가고. 자, 이러면은 또 끝났고 수비수도 봐야 되기 때문에 자, 볼게요. 센터백 같은 경우도 괜찮은 애들이 많은데 이런 콤파니 같은 건 지금 너무 비싸서 못 쓰기 때문에 토디보 혹시 삼진 있나? 국밥류에서 봐야겠죠. 스톤스 삼진 같은 거. 스톤스 삼진에 원래 하나 있는 게 킹 삼진인데 사진이네? 킹은 근데 이거 여러분 그냥 쓰면 되지 않을까? 월수부의 본업인데? 한쪽을 킹 씁시다 여러분. 이거는 다음에 풀백 2명 사야 되니까 성능 쪽으로 가시니까 라움 이런 거 글래디에이터란 말이에요 라움이. 근데 놉놉이기 때문에 얘도 나쁘지 않은데 이런 거 구해지나? 데이비스도 나쁘지 않은데 107L 삼진? 7L 삼진 어때요 여러분? 7L 삼진. 아 근데 독보보다는 놉놉을 쓰게 해드리는 게 뭔가 나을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오른쪽은 베예린이 진짜 가성비 개지려서 이걸로 가는 게 맞을 것 같고. 아, 이 매물이 없다. 조고메스 가자. 그냥 본업으로 갈게요. 웨슬리의 삼진으로 가성비 챙겨서 가고 삼진 갈게요. 있는 걸로. 돈이 약간 살짝 나왔는데 좀 더 보강을 해볼까? 레앙 말고 쓸 거 뭐 있나? 네이마르 삼진? 아, 너무 키가 작아서. 아, 요즘 메타 따질 거면 근데 이게 맞긴 한데 아무리 봐도. 그냥 오진 살까? 여러분? 요즘 메타에 제일 짱인 거 하나 정도 오진으로 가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가자. 레앙 오진 가자 여러분. 자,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서는 뭐 바로 매니저 모드 돌려볼게요. 오늘 제가 컴퓨터기 때문에 네, 전술 맞추고 갑니다. 자, 우선 레앙이랑 굴리도 있기 때문에 좀 빠르고 롱패스 위주로 뻥뻥 뿌려주는 느낌으로 가보자. 이번 판은 앞에서 압박하고 포지션은 조직적이지만 이제 공격할 땐 자유롭게 가는 거지. 과감하게 찌르자. 크로스는 양쪽 윙 뭐야 크니까 높게 가자. 슈팅은 적당하게 때리고 전방압박 대인 수비로 가자. 이런 식으로. 자, 가보자. 가보자. 오야, 호날두 신규날도 오진을 쓰고 계시는 포르투갈 단일 개주분이시네 저분은. 자, 하지만 제가 전술을 또 기가 막히게 들고 왔거든요. 자, 이거 이길 수 있나요 혹시? 자, 레아 패스 뿌려! 나이스! 야, 이거 받을 수 있어?
누구야? 아, 못 받았네 이거. 아, 느려 느려. 패스는 너무 과감하게 안 줘도 될 것 같아 레앙아. 조금 패스는 조금 적당하게 주자. 크로스 지금 높게로 설정해 놨기 때문에 굴리트한테 그냥 크로스 올려버리자. 잠시만요. 이거 지금 마르티네스 살짝 이상한데? 야, 잠시만. 이거 전술 살짝 바꾸자. 패스 균형으로 가자. 롱패스 위주 말고. 롱패스 위주로 가니까 애들 너무 길게 줘버리네. 자, 헤딩 따고. 얘들아! 왜 그래? 얘들아, 얘들아, 잘 가야지. 슬로 주고. 어? 롱패스? 헤딩 따자. 자, 조직적인 공격합니다. 안되겠다. 애들 자유롭게 두니까 안되겠다 이거. 잠시만. 애들 지금 뭐 미쳤다. 날뛴다 막. 잠시만요. 우선은 후반전 한 60분까지 지켜봅시다. 선수들을 믿고 한번 지켜보는 판단을, 왜냐면 수비 쪽에서 잘 뭐야. 자, 넘겨, 넘겨! 이제 끼야, 넘겨! 아니야, 여러분, 역전하면 됩니다. 코너킥에서 키가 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또 나이스! 이게 바로 키 큰 윙어의 강점입니다, 여러분. 자, 어떻습니까? 레앙의 뚝배기, 레뚝. 나이스. 이원상 경질 아니에요, 여러분. 아직입니다. 아직 괜찮아요. 세트피스 원투 딸깍 축구 아닙니다, 여러분. 아직 아니야, 여러분. 아, 지켜봐, 지켜봐. 아. 월린스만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도 월린스만이긴 하다. 현장에 안 가있고 제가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나이스! 자, 왼발 아니야. 올리지 마. 접어. 아, 제발. 아, 이거 골인데! 아, 테일러네. 아, 골인데. 이거 테일러라서 이거. 테일러라서 안 됐다, 여러분, 이거. 아, 이거 안 되겠다. 도망 좀 치겠습니다.